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도기마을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5일, 23년도 1월 5일. 자, 22년과 다른 23년이 될 것이냐. 상당히 중요한 이벤트가 벌어진 날이었습니다. 물론 뭐 중요한 거는 FOMC 의사록이 발표된 것이지만, FOMC 의사록이 발표된다는 것은 뭐 이미 다 잘 알고 있었던 거니까요. 네, 사실은 그거는 시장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시 또 다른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있고요. 그 이슈는 중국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작년도 연말부터 야, 중국 이렇게 돈 풀면 이제 버블 온다 버블 온다 했는데 경기가 계속 회복되지 않았죠. 그래서 당분간도 경기가 회복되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중국은 돈을 풀 것이고 드디어 예상 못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금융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를 파악을 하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장 한마디. 이게 웬일이래? 네, 이게 웬일이래? 이게 오늘장 한마디입니다. 자, 일단 뭐 기본적인 거는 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자, FOMC 의사록이 발표되었습니다. 예상대로 강경한 어조로 의사록이 발표되었는데요. 한번 보죠. 대체로 입수되는 지표가 인플레이션이 2%를 향해 지속적인 하락 경로에 있다는 확신을 제공할 때까지 제약적인 정책을 유지할 필요가 있으며 이는 당분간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이건 이미 다 아는 뻔한 얘기예요. 어떤 참석자도 2023년에 연방기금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않았다. 지속적이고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높은 인플레이션 수준을 고려할 때 몇몇 참석자들은 통화정책을 너무 일찍 완화하는 것을 경계했다. 정책을 더 제약적인 기조로 이동할 때 유연성과 선택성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여러 사람이 강조했다. 인플레이션을 2%로 되돌리기 위한 강한 의지를 모두가 재확인했다. 거의 많은 사람들이. 이게 다수, a few 뭐 이런 거 나와야 좀 소수, 몇몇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어쨌든 근데 이거보다 이거는 뭐 이런 얘기 할 줄 알았죠. 진짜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다수의 참석자가 금리 인상 속도의 둔화가 물가 안정 목표를 달성하려는 위원회의 의지가 약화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점을 요 다음이 중요해요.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금리 약하게 올린 게 피벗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하여튼 무조건 때려잡을 거야, 인플레이션을. 이거를 정확히 보여줘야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전 이게 더 눈에 확 띄었어. 통화정책이 금융시장을 통해서 중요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즉 통화정책이 주식이나 채권시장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금융환경의 부적절한 완화, 특히 위원회의 반응에 대한 대중의 오해로 그러한 완화가 진행될 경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피봇하지 않는데도 우리가 약간만 그 완화적인 뉘앙스로 몇 마디 얘기하면, 우리 속마음을 얘기해버리면 시장, 아, 왔다구나, 이제 피봇이야 하고 쫙 달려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자산시장이 쫙 달려버리면 어떻게 된다? 부의 효과가 나타나면서 인플레이션 기대심리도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죠. 이거를 지금 연준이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통화정책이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얘기하면서 대중이 오해할 수 있다. 네. 그래서 그 부적절한 완화가 있을 수 있다. 즉 시장이 많이 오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 그렇게 될 경우 물가 안정을 회복하려는 위원회의 노력이 복잡해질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번에 FOMC에서 눈이 동그랗게 떠지는 대목이 바로 이거죠. 예상했던 거야. 왜냐하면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얘네들이 지금 뻥카 bluffing 날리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뻥카 너무 세게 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뻥카를 계속 쳐야 된다. 시장이 믿도록 뻥카를 치지 않으면 우리가 그냥 담담한 이야기를 하면 얘들이 앞서서 금융시장이 촐랑거리면서 반응을 해가지고 인플레이션 잡힐 것도 그냥 휙 하고 날아가 버린다. 그러니까 금융시장이 요동을 치면 잡힐 인플레이션도 안 잡히니 금융시장을 딱 잡아놔야 한다라는 게 FOMC의 이야기라는 거죠. 야, 그래서 저희가 <laughs> 예상했던 그대로죠. 시장은 가두리에 갇혔고 연준은 시장을 가두리 어장에 꽉 이렇게 잡아놓으려고 했을 것이다 라고 저희가 여러 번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게 FOMC의 의도라는 거 다시 한번 밝혀졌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결국은 뭐냐면 피벗이 그 소위 말하는 금리 인하까지 가려면 일종의 데드 크로스가 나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즉 실업률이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이 떨어져. 인플레이션 떨어지고 실업률은 올라가. 이 데드 크로스가 나야 돼요. 일정 수준에서. 그러니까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계속하면은 디플레 오겠는걸 하는 게 느껴지는 그 시점이 돼야, 그 시점이 보여야 그 시점이 되는 것보다 아마 그 시점이 보이면 그렇게 할 건데, 보이면 그때 피봇이 일어날 거다. 그래서 생각보다 피봇이 상당히 늦게 일어날 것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인플레이션은 떨어지긴 확실히 떨어지는데 그 시장이 예상하는 것처럼 3.5 이하로 떨어질 수 있을까? 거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그러면 연준의 금리 인하도 없다. 요거를 이제 대전제로 깔고 23년도 시장을 진행하는 것이 상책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그 흐름들이 나오다 보니 네, 아니요, 다시 이런 흐름하고 상관없이 지표들이 몇 개 나오는데 지표 이야기하고 다음 이야기 할게요. 오늘 메인은 이게 아니에요. 요거는 일단 뭐 알아둬야 되는 거니까 알아둔 거고, 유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들이 뚝뚝뚝뚝 떨어졌는데요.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12월치가 48.4가 나왔습니다. 이전에 49였고요. 제조업 고용지수 51.4, 이전에 48.4, 고용지수만 올라갔어요. 다른 거는 다 떨어졌습니다. 신규자 주문지수는 47.2에서 45.2로, 기준점은 50이죠. 50 밑으로 떨어지면 계속 수축 국면인데요. ISM 제조업 물가지수는 43.0에서 39.4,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은 아니네. 유럽은 올랐어요. 유럽은 구매관리자 지수가 47.8에서 49.3으로 올랐고, 서비스업도 48.5에서 48.5에서 49.8로 올랐습니다. 자, 지금 고용지수만 올랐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연준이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고용이 너무 쌩쌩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졸추가 나왔습니다. 구인 이직 보고서, 쉽게 얘기하면 채용 공고 보고서인데요. 기존에 1,051만 2천 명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얼마냐? 1,045만 8천 명. 줄었죠. 줄긴 줄었는데 한 5만 명 줄었는데 5, 6만 명. 실업 구직자 수는 얼마냐? 그러면 구직자 수는 얼마냐? 600만. 근데 채용하겠다는 건 얼마? 1,000만이 넘어요. 여전히 한 사람당 두 개의 일자리가 있는 상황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용지수는 좋은 거죠. 그러니까 금융시장이 팔딱팔딱 돼버리면 이 고용하고 결합하면서 인플레이션 절대 안 꺾인다라는 우려를 연준은 계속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당분간 계속 강경한 어조의 발언들이 계속 나올 것이다라는 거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여기에 맞춰서 또 닐 카스카리 투표권이 있습니다. 23년도. 이분이 이제 매파인데 <laughs> 매파가 완전히 됐는데 발언이 있었습니다. 다음 몇 차례 회의에서 추가적인 기준금리 인상이 필요하고 본인은 최소 기준금리가 5.4%까지 올라야 한다.
라고 생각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5.4%. 자, 옛날 같았으면 이런 정도 이야기 들으면 시장이 어떻게 되죠? 아, 무너져야죠. 5.3%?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아직까지 그리고 페드워치에서는 많이 안 올라갔는데 이런 정도의 발언이 나왔으면은 2월 1일 날 있을 FOMC 회의에서 25bp 금리 인상이 아니라 50bp 금리 인상을 예상을 해야 돼요. 근데 시장이 지금 별반 반응이 없고 채권 시장조차 오히려 금리가 떨어지는 양상을 보여줬습니다. 5.4%까지 올리겠다고 하는데 말이죠. 현 시점에서는 닐 카스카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5.4%조차도 물가를 2% 수준까지 억제하는데 충분히 높은 레벨인지 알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떤 징후든 물가가 둔화되고 있다는 것을 오랫동안 보여줄 수 있어야 하고 개인적으로는 기준금리는 훨씬 더 높은 곳에 있어야 한다라는 제가 초강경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제2의 불러드를 보는 것 같죠. 초강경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하나도 안 밀렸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이미 눈치 까고 있는 거죠. 니들이 올려봐야 얼마나 올리겠느냐. 그리고 그 부분은 주식시장보다 채권시장이 훨씬 더 잘한다 라는 것이죠. 채권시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권 금리가 상당히 큰 폭으로 떨어졌어요. 10년물 금리가 3.76에서 3.69로 상당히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2년 3개월물은 오히려 금리가 상당히 튀었습니다. 여러분 4.51로 튀었어요. 4.37에서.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번에 그 2월 달에 금리가 이제 25bp인데 더 이상 올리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채권시장은 하긴 했어요, 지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시장 확신 속에서 경기 꺾인다 라는 확신 속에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장기물 금리들은 상당히 올랐습니다. 금리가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가격이 올랐습니다. 30년물은 3.87에서 3.81로 6bp나 금리가 떨어졌습니다. 네. 그 5년물도 3.91에서 3.84로 무려 그 7bp 가까이 금리가 떨어졌으니까 많이 떨어진 거죠. 금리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는 거. 그러니까 장기물 쪽에서 5년물 이상의 장기물 쪽에서는 경기가 이제 하강을 그려서 결국 연준은 금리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을 거야, 시간이 지나면을 확신하고 있고, 대신에 단기적으로는 금리를 꽤나 올릴 것 같다라는 생각도 채권시장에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날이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자, 외환도 한번 이왕 본 김에 보죠. 외환 상황들 살펴보면 오늘 보면 달러 가치가 상당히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잠깐만요. 유로 가치가, 죄송합니다. 유로 가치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1.06으로 상당히 올랐고요.
그런데 이제 엔화가 그동안 초강세였다가 130엔도 깨지는 흐름 보였다가 다시 132.88로 굉장히 큰 폭으로 한 1% 중반에 약세로 돌아섰고요. 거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위안과 달러 원은 전일 대비 강세. 어제 뭐 원화가 워낙 한 9원 가까이 튀었으니까 약세로 내려왔긴 했습니다만 아시아 통화의 달러와 위안은 그대로 강세였다라는 점 좀 눈에 띄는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 하기 전에 일단 체크해야 될 건 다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모기지 30년물 금리가 다시 올랐습니다. 6.34%에서 6.58%로 금리가 올랐고요. 제2융자 지수는 371에서 310으로 빠졌고 전주 대비 모기지 신청 건수는 마이너스 10%입니다. 모기지 시장 지수도 212에서 184로 이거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MBA 부동산 구매 지수도 182에서 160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그 심리 지표들이 팍팍팍팍 꺾이면 시간 지나서 부동산 집값도 떨어질 것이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렌트비도 꺾일 것이다. 그래서 인플레이션도 꺾인다. 뭐 이거는 정해진 미래다 라고 앞에 지표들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반면에 레드북 소매 판매 지수가 전년비 나왔는데 9.6%에서 10.2% 증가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구직자는 1,000만이 넘고 아니 구직자는 600만이고 그리고 구인하는 사람들은 1,000만이 넘는 이 상황들이 계속해서 미국의 그 고용, 그다음에 소비 이것들을 계속 유지시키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점 확인할 수 있고, 이것이 있는 한 연준은 쉽사리 시장이 이야기 그 좀 받아들이기 좋은 말랑말랑하고 달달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는 제일 뒤에 할게요. 지금 얘기할 건 다 하고, 자, 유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자, 유가가 엄청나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도 많이 떨어졌습니다만 어제도 많이 떨어졌군요. 그래서 한 유가 한번 살펴보죠. 어제까지 합쳐보면 WTI는 지금 거의 10% 가까이 빠졌습니다. 저 거의 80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73이에요. 예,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고요. 그 다음 브렌트도 마찬가지죠. 80에서 77. 자, 그래서 WTI 기준으로 과연 70달러에서 버텨서 다시 80달러로 튈 것이냐, 아니면 70달러마저 무너지느냐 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상황들이 있겠고요. 자, 그리고 계속 우리가 체크하고 있는 천연가스 동향 한번 살펴볼까요? 유럽 천연가스 72.3이어서 어제 엄청나게 떨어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오늘 얼마냐면 지금 60대예요. 예. 지금 그러니까 유럽 쪽은 인플레이션 이제 팍팍 꺾인다라는 게 이제 눈에 보이는 거죠. 65입니다, 지금. 자, 이거 얼마였다고요? 330인가 340유로였습니다. 얼마 전까지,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우리 같이 목격했죠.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했었잖아요, 우리. 이게 지금 65유로예요, 여러분. 전쟁 전 저점을 향해 가네. <laughs> 전쟁 전 저점을 엄청나게 떨어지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서 이제 우리가 그 구매관리자 지수 여러 개 봤잖아요. 구매관리자 지수, 무슨 뭐 서비스업 관리자 지수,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여러 개 봤는데 다 수축 국면이잖아요. 유럽도 수축 국면이에요. 유럽도 유럽 그 50 미만에서 있죠. 오르긴 올랐어도 전월 대비 올랐어도 다 50 미만에 다 수축 국면이니까 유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그런데 이제 원자재 가격에서 유독 눈에 띄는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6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은 원자재가 하나 있어요. 자, 금입니다. 금 가격 한번 살펴보죠. 자, 금 가격을 최근 1년간 흐름을 보겠습니다. 계속 떨어지고 별로 재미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많이 오르고 있죠? 자, 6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자, 5년 흐름 살펴볼까요? 자, 이게 그때 이제 그 코로나 전까지, 그 코로나 터지고 나서 막 돈이 많아지니까 막 2000불을 넘었다가 야, 이거 더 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꺾이고 비트코인만 막 갖고 이 상황에서 얘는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하고 오히려 이번 자산시장 하락과 함께 같이 떨어졌어요. 이상하다, 인플레이션 강한데 할 것도 없는데 금리가 높아서 그렇게 떨어지는 거겠지 하면서 떨어졌는데 이제 반등이에요. 자, 조금 더 길게 볼까요? 한번 쭉 랠리를 엄청나게 뽑았었고 크게 조정을 한 이후 다시 랠리를 뽑는 거야 하다가 주저앉았는데 다시 꿈틀꿈틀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요즘에 다시. 자, 금이 어떻게 될지 관심입니다. 자, 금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도 앞으로 관심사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투자할 수 있는 대체제들이 상당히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서요. 자, 그리고 그 유가 흐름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유럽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까만 거는 미국인데 미국도 엄청나게 빠지고 있어요. 그렇죠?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집니다. 유가도 떨어지고 가스 가격도 떨어지고 이렇게 가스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어서 에너지 관련해서 그 인플레이션 요소들이 정말 많이 없어졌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확실히 인플레이션 줄는 거는 보여질 건데 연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용이 생생히 살아있기 때문에 졸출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은 쉽게 강경한 태도를 벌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메인으로 가죠. 오늘의 메인. 오늘 bottom-up으로 굉장히 중요한 발언이 있었습니다. 근데 bottom-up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려운데 우리 입장에서 bottom-up이에요. 반도체 관련된 발언인데요.
중국 정부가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반도체 산업 지원을 일시 중지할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특별히 고가 반도체 투자를 중단할 것으로 지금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이거 조금 더 앞으로 계속 확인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호주의 석탄도 재수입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중국 마감에서 저희 그 증시각도기 TV가 다른 데보다 강점이 우리는 중국 시황을 매일 했어요. 물론 이제 연말에 시장 얻고 해가지고 조금 쉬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꾸준히 했잖아요. 그래서 중국 시장을 2년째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뭔가 좀 보이는 게 있거든요. 서당계 3년인 풍어를 읊듯이 중국이 우리는 그동안 뭐 했죠? 야, 이거 중국 제로 코로나 푼 건 왜? 시위 때문에? 아니, 우리가 보기에는 디플레 와서 디플레가 먹고 있어. 그래서 푸는 거야 라는 게 저희들 입장이었죠. 예, 증시각도기 TV의 입장입니다. 근데 이게 웬일이야? 반도체? 반도체 투자를 중단한다고? 자, 여기서 우리 주말 컨텐츠에서 다루었던 중요한 내용 소환해야 되겠죠. 중국의 반도체는 뭐하고 직결된다? 무기하고 무기체계하고. 자, 향후에 무인무기 시스템이 본격화될 것이고 최근에 뭐 드론 뭐 얘기도 한반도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게 이제 일상화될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평화의 시대가 끝나고 전쟁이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사람들이 전쟁에 대해서 거부하는 것들은 사람의 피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람의 피해가 없으면 전쟁에 대해서 옛날만큼 저항감이 좀 줄을 수도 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무인기나 무인 전쟁 무기의 활용성은 굉장히 높은데 이 무인 무기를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반도체 그 기술이 필수다. 그러니까 반도체는 곧 안보다. 반도체는 곧 국방력이다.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를 막을 수밖에 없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소소하게 라디오나 텔레비전 만드는 반도체 정도 만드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무기체계에 들어갈 수 있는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가지게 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왜? 그때는 진짜 미국의 기축이 깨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네. 이 팍스 아메리카나의 강력한 도전자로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은 다른 거 다 해도 상관없어. 군사적 도전은 있을 수 없어. 이거죠. 그리고 군사적 도전의 핵심은 반도체다 라는 거죠. 예. 자, 근데 말입니다. 오늘 뭐라고? 중국에서 반도체 투자를 안 하겠다고? 게다가 호주 석탄도 가지고 오겠다고? 게다가 어제 우리 중국 시장에서 어제 저녁에 얘기했습니다만 새로운 우리 이름 까먹었는데 우리 그 외교부장께서 뭐라고 했죠? 아, 중국 그 워싱턴 위저드 농구장에 가가지고 중국 사람들한테 감명을 받았습니다. 감명을 받았어요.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도대체. 지금 뭔가 궤가 다 딱딱딱딱딱딱 맞아 돌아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 자, 그러면 우리의 시황을 통해서 느낀 건 뭐냐면 중국이 지금 디플레에 직면해 있다. 부동산 가격도 안 올라온다. 부동산으로도 해결이 안 된다. 큰일 났다. 자, 항복. 항복. 자, 항복하고 우리 다시 잘 지냅시다. 자, 반도체 안 만들게. 안 만들게. 안 만든다니까. 잘 지냅시다. 우리 후적 석탄 우리 다시 수입할게. 줘. 잘 지냅시다. 이거 아닌가요? 자, 만약에 조금 많이 나간 해석일 수 있어요. 많이 나갈. 근데 이게 막 보이는 거예요, 지금. 오늘 너무 놀란 거야. 이게 뭐지? 이게 웬일이니? 그래서 오늘장 한마디, 이게 웬일이래? 네. 거고. 자, 그러면 시나리오 몇 개 나오죠. 그중에 가장 강력한 시나리오는 이 중국의 유화 제스처를 미국이 받아준다면, 자, 조건값이 있습니다. 받아준다면 어떻게 되나요? 미국도 줘야지. 사탕을 줘야죠. 관세 풀어야지. 중국 수입 제품 관세 풀어야지. 그러면 어떻게 돼? 아우, 중국이 저렇게 까불까불 하니까 니들 <laughs> 한번 해볼래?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래 한번 해보자 하는 상황인데, 아, 형 미안해. 아, 나 안 할게, 안 할게, 안 해. 안 만들어, 안 만들어. 그래? <laughs> 그럼 자기네도 인플레이션이잖아요. 그럼 다시 팍스 아메리카노로 돌아갈까? 그럼 관세 처리해줄게. 오케이. 너 안 만드는 거 확실하지? 확실하지? 오케이. 처리해. 이게 되지 않을까요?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중국이 여기서 더 날을 세웠다가는 이제 큰일 나게 생겼으니까, 이거는 이제 여기서 그 장기간으로 디플레 상황들을 빠지게 되면, 그러면 뭐 청년 실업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이며, 어떻게 할 것이며, 지금 인터넷 기업도 다 풀고 있잖아요. 거의 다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고용이 회복이 안 되고 이러면 굉장히 심각해지죠. 사회적으로 이번에 뭐 시위도 봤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더 격화되지 않으리라는 법이 하나도 없어요. 자, 체제 안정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오히려 일종의 재도강량의 쪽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거죠. 자, 그러나 몇 가지 사건으로 이 모든 것을 유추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자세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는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뭔가 신기한 일이 벌어졌다. 뭔가 신기한 일이 벌어졌다. 자, 우리 증시각도기 TV와 함께 계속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확인해가는 과정 같이 해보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월 5일 증시각도기 TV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